옷과 가방, 남들에게 바로 보여지는 부분이며 곧 패션 센스와 경제력의 표출이기에 더더욱 신경이 쓰입니다. 근사한 자리에 갈 때에는 가죽 가방을 매야 해요. 면가방을 들거나 운동화를 신는 건 격식에 맞지 않으니까요. 친구 모임에 명품 가방 하나는 들고 나가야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있다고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지 말아야지 라고 다짐하지만 광고를 볼 때마다, 남들이 낸 멋이 내 눈앞에 보일 때마다 불쑥불쑥 무력이 올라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두 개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초록 옷 수거함, 방글라데시 옷 공장. 지금 제 영상을 끄시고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이 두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초록 옷 수거함에 내가 안 입는 옷을 버리면 헐벗은 누군가를 따뜻하게 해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으로써 신중하지 못했던 나의 소비 행위는 더 이상 큰 잘못이 아닌 게 돼요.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바람과 다릅니다. 이 옷들이 향하는 곳은 아프리카, 인도, 캄보디아의 옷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닌 바다, 강, 그리고 언덕입니다. 나의 소비 습관이 다른 이의 삶을 위협하고 있어요. 해안으로 옷이 떠밀려 오고 강은 염색 공장에서 그대로 흘러나온 폐수로 인해 잉크를 푼 듯 검은 띠가 길게 늘어집니다. 물고기가 더 이상 숨 쉴 수 없는 강, 풀 위로 뒤덮인 끝도 없는 옷더미에서 의류 조각으로 주린 배를 채우고 있는 소들. 다른 생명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알게 된 이상 불필요한 소비와 버림을 지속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지금 가지고 있는 옷으로도 충분해요. 더 이상 단순히 입어보고 싶다, 돈을 쓰고 싶다, 갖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옷을 살 수는 없습니다. 내 소비 습관은 아프리카와 방글라데시의 오염된 강과 바다에 지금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 강과 바다를 곧 내 집 앞의 아름다운 강과 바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